18번 2차 함수, 2차 함수로 둘러싸인 부분 넓이를 뭐라 했을 때? SN이라고 했을 때 limit n이 어디로 갈 때? 무한대로 갈 때 SN의 극한을 물어보는 문제야. 근데 몇 차 함수라고요? 몇 차 함수라고요? 2차랑 2차로 둘러싸인 부분이가 뭐가 생각나야 돼? 뭐가 제일 편하겠구나?
하나에서 하나를 빼요.
공식이 제일 편하겠구나.
네.
됐니? 자, 아래 있는 함수, 위에 누가 위에 있는 함수야? 이게 위에 있는 함수지, 그치? 그래서 hx 먼저 정리할게. Hx 찾아서 근 찾아야 되니까는 hx는 위에 있는 함수 마이너스 x의 제곱에 플러스 n제곱 분의 5에서 뭘 빼면 돼? x제곱 마이너스 2를 뺀 놈이겠지.
네.
괜찮니?
네.
자, 마저 이어서 정리합시다. 는 마이너스 2x 제곱에 플러스 n 제곱분의 이거 통분해 버릴게. N 제곱분의 5 빼 5 플러스 2n 제곱 이렇게 되는 거죠. 됨? 이렇게 정리한 이유가 뭐야? 뭐 구하려고? 알파 베타 구하려고?
아,
는 0이 되는 값이니까 이거 넘겨서 나누 2 하면 되겠지. X의 값이 x제곱의 값이 2n 제곱분의 5 플러스 2n 제곱이라면 그때 알파 베타는 알파랑 베타는 루트 씌운 값이니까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에 2n 제곱분의 얼마가 돼? 5 플러스 2n 제곱 이렇게 되겠죠.
네.
그럼 공식 어떻게 되니? 공식 확인하고 할까? 마이너스 6분의 a의 베타 빼기 알파의 몇 제곱이라고요? 세제곱이라고요. 됐죠? A 값 얼마고요? A 값이 마이너스 2. 그럼 얼마분의?
3분의
3분의 1에 베타 빼기 알파인데 베타는 플러스, 그리고 알파는 마이너스. 플러스에서 마이너스 빼면 루트 하는 게 몇 개 생기니? 두 배의 루트에 2n 좀 크게 쓸까? 는 sn의 값은 a에 마이너스 집어넣어서 3분의 1에 두 배의 루트 안에 2n 제곱분의 5 플러스 2n의 제곱 전체 몇 제곱? 세제곱이지.
네.
됐다?
네.
됐다. 근데 전체 지금 무엇 물어보는 문제 마지막 질문이 극한값 물어보는 거지?
네.
그러면 여기 요 동그랗게 요 놈의 극한값 n이 무한대로 갈 때 극한값이 얼마니?
2요.
왜?
또?
2n 제곱분의 2n 제곱인데 씨. 최고차항과 그 계수가 똑같잖아. 2n 제곱분의 2n 제곱이야.
네.
극한값이 얼마야?
1.
1이야. 루트 씌워도 1이고 세제곱해도?
1. 1.
그럼 전체는 2의 세제곱과 얘 이거 곱한 거겠네.
3분의 2.
그래서 전체 limit N이 어디로 갈 때? 무한대로 갈 때 SN의 극한값은 3분의 1에 2의 세제곱 외값 이렇게 되겠죠.
아, 끼우는
3분의 8 이게 정답이 되겠죠. 됐니?
아, 2의 3승이니까.
다시 한번 처음에 제가 뭐 어떻게 접근했냐면 몇 차와 몇 차에 둘러싸인 부분, 2차와 2차에 둘러싸인 부분 이어서 공식 적용이 가장 편안하다고요.
2차와 2차. 음, 네.
근데 공식을 잘 쓰려면 요 과정을 수없이 연습하셔야지. 그래서 이걸 머릿속에 할 수 있으시면 오케이. 안 되면 쓰고 연습해서 알파 베타 잘 찾으시고 위에 거 빼기 아래 거 이거 안 헷갈리면 돼.
오.
헷갈려도 관계없어. 어차피 면적이면 내가 여기 최고차 잘못 계산했더라도 양수로 바꿔주시면 되니까는.
네.
자, 괜찮니? 이해됐어?